문제가 잘 보이지 않는데 뭐 일치하지 않는 문제 찾는 거예요. 뭐 밑에 내용을 잠깐 보면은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다. 여기 잠깐 제가 옮겨드릴게요. 고등학생 대상 이때부터 2주 관광지 방문 활동, 뭐 현지 가정 체류를 주선 웹사이트에 신청 완료해야 되는지 잠깐 다시 위로 올라가 볼까요? 아이고 아이고. 자, 읽어보면서 확인하면 되겠죠, 그쵸? 읽어보면 뭐 exchange 프로그램 있고 뭐 are you interested in 이거 읽을 필요 없죠, 그쵸? 싱가포르 Friendship이 will send high school student를 6개 학교 보내줄 거다. 고등학생 high school 이거 아니고, 그쵸? Opportunity는 뭐 저 좀 읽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Which school will host 7 to 10 high school student? High school 다 다시 한번 확인했고 2018년 9월 3일부터 9월 16일까지 2 weeks라고 되어 있죠. 9월 16일부터 2주간 운영되는 거? 아? 아니죠, 그쵸? 26번에 다음은 2번이요, 그쵸? 3일부터라고 했죠. 그 다음에 뭐 classroom participation과 extracurricular가 있는데 tourist site 관광지 방문 활동을 arrange 할 거다, 주선할 거래요. Stay with local family 현지 가정 체류. More information은 이용 가능하다. Application 지원은 must be complete on our website에서 해야 된다고 하네요. 그렇죠? 답은 2번이네요.